여기 모나르다 정원이라고 해야 되나요? 모나르다하고 토프로 에키네시아로 이렇게 한 군락을 이루셨는데 사실 말씀드리기 민망한데 그 자체만으로도 이뻐요.
네. 핀터레스트나 이런 인터넷 돌아다니는 외국 사진처럼 공식처럼 같이 붙여서 심는 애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모나르다, 벨가못이라고도 부르는데 모나르다하고 토플하고 에키네시아고요.
네네. 그쵸. 예, 예.
이 모나르다는 브라드부리아나라는 품종이고요. 잎사귀 색하고 꽃색이 약간 좀 독특하죠. 이게.
예, 톤 다운된 듯한 느낌? 예, 예.
그리고 저 뒤에 있는 토플은 서머 파스텔이에요. 그러니까 파스텔 계열의 여러 가지 색깔이 나올 거예요. 그러니까 연노랑부터 연핑크, 연주황까지 골고루 섞여서 필 거고요.
네.
그리고 그 뒤에 보시는 게 에키네시아인데 일반 에키네시아 아니고 팔리다입니다. 그러니까 <laughs> 선이 선적으로 굉장히 예쁜 꽃이고요. 제가 상상하면서 요걸 디자인을 할 때에는 토풀이 아래쪽에 잔잔하게 깔려 있고 그 위로 에키네시아가 솟아올라서 파르르르 하고 피어있는 장면을 상상하면서 심었습니다.
이 블록이 사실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. 너무 자연주의고 사실 저도 토풀의 재발견이라고 할 정도로 너무 아름답습니다.
네. 네.
안녕하세요. 정원에 관한 알찬 정보를 제공하는 정원탐방꾼입니다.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들과 한번 특별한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하거든요. 오늘은 햇살 가득한 집 대표님이랑 콜라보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햇살 가득한 집 대표님이 조성해 놓은 정원이 있어서 이렇게 와봤어요. 근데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정말 식물에 대한 다양한 정보, 그리고 정말 월동이 가능하면서 내 정원에서 화려하게 계속 지속적으로 피어날 수 있는 그런 자연주의 정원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어떤 식물들이 있는지, 어떻게 연출하면 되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출발하시죠.
제가 기본적으로 정원은 좀 약간 자주 심고 자주 바꾸는 것보다 한번 심어놓고 좀 오래 가고 기후에도 견디고 이런 식물들로 구성된 정원을 제가 지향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정원으로 가려고 한다, 괜찮으시겠냐 말씀드렸더니 해달라고 하셔서.
네네. 안개나무를 이렇게 군락으로 이렇게 심으시는 건 사실 처음 봤거든요.
네.
근데 안개나무를 이렇게 군락으로 심으신 이유가 있을까요? 너무 아름다운데요.
유럽 정원에 이 영레이디 군락이 있었어요. 제가 그거 보고 언젠간 내 정원에 저걸 꼭 하리라 했는데 여기에 먼저 제가 해보게 된 거죠.
네.
<laughs> 지금은 아직 어려서 위에서 내려다보는 view인데 요게 1에서 1.5m 정도 커서 눈높이에서 요 안개 군락이 펼쳐지면 더 환상적이겠다 싶어요.
네. 네.
빨리 컸으면 좋겠어요.
그쵸. 그리고 이 안개나무가 연속개화성도 있잖아요. 안개꽃이 한 번만 피는 게 아니라 영레이디라는 품종은 지속적으로 개화성이 있거든요.
네. 네.
1년에 3번까지도 볼 수 있는데, 네, 저도 너무 기대됩니다.
기대가 됩니다요, 대표님.
이 정원은 특징 자체가 무조건 월동이 돼야 되고, 여름 잘 견뎌야 되고, 겨울 잘 견뎌야 되고, 이런 식물들 위주로 이렇게 많이 그 정원을 조성해 놓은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러면은 그 식물 고를 때 힘들지 않으세요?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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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힘들어요. 저희 정원을 거쳐간 꽃들이 정말 많아요.
네.
씨앗으로 키운 것도 있고 모종으로 키운 것도 있는데 죽거나 아니면은 너무 조금 살다가 가거나 꽃 피는 기간 너무 짧거나 아니면은 기후를 못 견디거나 이런 애들은 다 배제를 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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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이 정원 식물의 기준을 제가 나름 정했는데 중부지방에서 월동이 돼야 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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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장마도 견뎌야 돼. 그리고 너무 공격적으로 주변으로 번지지 않아야 되는데 장마와 월동을 할 정도의 튼튼함은 가지고 있어야 돼.
음, 음, 음,
꽃은 당연히 예뻐야 되고, 그리고 얘가 구조적으로 이 탄탄함 유지를 해서 꽃이 없을 때도 예쁘고 형태미가 있어야 돼.
음.
이런 조건들을 갖춘 꽃들을 이제 선별하기 시작했죠.
어. 아, 그러면은 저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불리한 조건들이 많네요.
네. <laughs>
왜냐하면 괴산에서 월동이 돼야 된다라고 하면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그 괴산 같은 경우는 거의 강원도급의 엄청난 추운 날씨를 가지고 있고, 그래서 그런 혹독한 기후를 견디는 식물들만 여기 심겨져 있다라고 보면 맞다라고 보면 되나요?
네, 네, 죄송해요. <laughs> 예, 맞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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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그러니까 여기는 그동안 그래서 제가 저희 정원에서 앞서 말씀드린 그런 기준을 충족한 식물들 데이터와 그리고 제가 그 주변에 있는 정원들 탐방하면서 튼튼하다라고 판단이 된 식물들 데이터를 합쳐가지고 꾸린 정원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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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그럼 여기 있는 식물들만 알아도 내 정원에 그 화려하게 심고 그 오래 가는 식물들.
<laughs> 네, 맞습니다. 네, 네, 네. 우리나라 아마 전국 노지 정원에서 다 통과가 될 거예요.
음.
여기 심긴 애들은.
아, 그렇구나.
<laughs> 네.
<laughs> 자연 펜스테몬이 이쁜 꽃이긴 한데 어떤 특별한 매력과 어떤 키울 때 관리하는 방법이 있을까요?
네. 펜스테몬은 제가 키워보니까 딱히 관리법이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장마 추위 다 잘 견뎌요. 되게 튼튼한 식물이고, 그리고 요 펜스테몬 특징이 꽃대가 여리여리한 것 같은데 저렇게 길게 빠졌는데도 비바람에 잘 안 넘어갑니다.
음.
그리고 네.
아, 그러니까 바람이 세도 흔들릴지언정 부러지진 않는다라는.
보통 비 오면은 팩하고 넘어가는 애들이 있어요. 저렇게 꽃대가 높이 솟는 애들은 잘 넘어가는데 걔가 잘 안 넘어가요.
네네. 네. 그러니까 정말 제가 봐도 대 자체가 굉장히 짱짱해서 흔들릴지언정 부러지진 않을 것 같아요.
예. 네. 네. 네, 그래서 정원지기 굉장히 편하게 키울 수 있는 식물이고, 그리고 이 아이의 아름다움으로 치면 저 자색 잎사귀죠.
음,
꽃이 없을 때도 저 자색만으로도 정원에서 이렇게 시선을 끄는 요소가 됩니다.
음.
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꽃이에요. 저희 정원에 이 꽃이 피면 저한테는 약간 신호탄 같은 거예요.
음.
정원 축제가 시작되었다.
아,
펜스테몬이 피면 본격적으로 이제 이 초화가 꽃이 막 일제히 개화하는 시기가 도래한 거죠.
음. 아, 자유펜스톰이 피면 이제 그 다음부터 얘를 시발점으로 해서 다른 꽃들이 막 이렇게 피면서 어떤 합창이 되듯이.
네, 맞습니다. 네, 네. 네. 이 전까지는 구근 꽃으로 약간 연명하는 느낌으로 있다가 <laughs> 이 아이가 빵 피면 초화꽃들이 후루후루 피기 시작해요.
네, 아, 내 정원의 꽃들의 축제를 알려주는 기본 식물이라고 보면 되겠네요.
네, 네. 네.
혹시 이 정원의 면적이라든가 이 정원에 심겨진 품종의 수량이나 숫자 이런 것들은 좀 알 수 있을까요?
이거 이제 혹시 시청자님들께서 오해를 하실까봐 요 정원의 전체 면적은 한 1,500평 정도 되는데요.
음,
요 나무하고 이 마운딩이나 이런 거는 정원주님께서 미리 다 해놓으셨고, 지금 우리가 앉아있는 요 공간, 요 흙으로 마운딩된 공간이 60평 정도, 200제곱미터 조금 넘었는데 요 공간에 초화 정원을 부탁을 하셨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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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지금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공간은 60평 정도의 초화 정원입니다.
음,
네.
아, 60평 정도. 그럼 수종은 지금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수종들이 있는데 한 몇 종 정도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?
그리고 네, 네. 다년생 초화로 해서 40여 종 정도 제가 초기에 디자인에 반영을 했고요.
음,
중간에 이제 약간 변동이 있어서 정확하진 않되는 40여 종 남짓이고 100% 다년생 초화로 이루어진 정원이고요.
음, 음,
그리고 아스타 군락만, 아스타가 아직 시중에 안 나왔다고 해서 고기만 이제 비올라로 임시로 심어놓은 상태예요.
음,
그러니까
그럼 그 비올라 자리는 아스타로 대체되고.
그렇죠. 6월에 대표님 매장에 6월에 아스타 들어오면 아스타 <laughs> 심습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살비아는 다년생 초화고요. 그 살비아 중에서 카라도나라는 품종입니다. 키가 좀 크고요.
음,
그리고 우리나라의 기후도 잘 견디면서 다년생으로 지내는 아이입니다.
그러니까 셀비아도 어떤 품종은 월동을 못 나고 그다음에 여름을 못 나는 식물들도 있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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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카라도나라는 품종 자체는 월동도 잘 되고 여름도 잘 나는, 그래서 내 정원에서 내년에도 더 이렇게 풍성하게 필 수 있는.
예, 예. 네, 여름도 버티고, 예, 그러니까 네, 살비아가 기본적으로 좀 습에 약한데 우리나라 장마를 힘들어 하는데 얘는 어찌어찌 넘기더라고요.
예.
네.
아, 그렇구나. 근데 아까 그 이렇게 군식을 하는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가 말씀하셨을 때 3월 달에 잡초인지 아닌지 헷갈려서 다 뽑아버리는 <laughs> 경우가 있다고.
네. 맞아요. 이거를 혼합식재를 해버리면 이 식물들을 처음 접하는 정원주님 입장에서는 이게 꽃인지 초화인지, 그러니까 풀인지 구분이 안 돼요.
음, 음, 예, 예.
근데 요렇게 블록을 지어 놓으면 요 똑같은 모양 애들은 안 뽑아도 되니까 관리하기가 편하시죠.
아, 그쵸. 그래서 그게 굉장히 포인트인 것 같아요.
네.
근데 여기 이렇게 보면 지금 왕개들이 살짝살짝 깔려 있어요. 어떻게 왕개를 까신 이유가 있을까요?
저는 제 정원에 이 왕겨를 써봤거든요.
네네. 아, 예, 맞아요.
괜찮더라고요. 예, 그리고 나중에 퇴비도 되고.
네네.
그래서 바크가 더 멋있긴 한데 왕겨는 어떠시겠냐 했더니 이분께서 너무 잘 된 게 친척분이 정미소를 하셔가지고 왕겨를 무한 공급하실 수 있으시대요.
음, 음. 아, 아, 그렇구나.
그래서 왕겨를 선택하게 됐죠.
이 썸머 소르베 층꽃나무의 매력이 어떤 게 있을까요?
실은 제가 이거는 일반 층꽃 기획했다가 대표님께서 권해주셔가지고 이 썸머 소르베 심게 됐는데 너무 예뻐요.
네.
지금 꽃이 없는 요 계절에도 노란색 빛깔 나와서 정말 예쁘고요. 그리고 포트 작은 거였는데 심자마자 이렇게 바로 커더라고요. 엄청 빨리 잘 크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제가 조그마한 포트를 드렸었는데 이렇게 키우는 노하우가 있어요.
네네. <laughs> 정원주님의 애정 어린 관리일 겁니다.
<laughs>
그리고 이 노란 베이스에 가을에 여기서 보라색 꽃이 피면 독보적으로 화려할 것 같아요. 기대가 되는.
그러니까 그 푸른색 계열의 꽃이 보라색 계열의 꽃이 피니까 너무 화려할 것 같은데, 꽃이 없어도 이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관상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.
예. 네. 네. 지금도 예뻐요. 네. 지금도 얘는 눈에 탁 띄죠?
딱 보니까 지금 꽃들이 이렇게 있는데 봄, 여름, 가을 어떻게 아름다운 정원일까요? 아니면 어느 계절의 특징을 두고 만든 정원일까요?
당연히 사계절 아름다울 수 있는 정원으로 만들었죠.
네.
그러니까 봄부터 겨울까지 누릴 수 있는 요소들을 넣었고요. 이게 4월 중순에 심다 보니까 구근을 못 심었어요.
예, 예,
그래서 이른 봄꽃은 지금 없는데 올 가을에 이제 추가 식재를 해야 되고요.
예.
그러니까 이른 봄부터 겨울 그라스까지 누릴 수 있는 정원입니다.
아, 그렇구나.
사계절 여기 있는 꽃들이 순서대로 피어날 거예요. 이번엔 얘가 피고 다음엔 제가 피고 이러면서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할 겁니다.
여기 꽁이다리가 있네요.
네, 걔는 금꿩의다리고요. 아직은 어려서 요만한데 얘가 내년 되면 사람 키만큼 커요.
이만큼요?
네네, 사람 키만큼 큽니다. 그래서 이 정원에서 수직적으로 쫙 튀어 올라와서 위에서 공중에서 꽃을 터트려 줄 요소인 거죠.
얘도 보니까 이렇게 흔들림도 있을 것 같고.
네. 지금 올해는 어려서, 그리고 여기가 바람이 많은 지역이어서 지금 지주대를 매줬는데요.
네. 네네.
내년에 제대로 크면 지주대 없이도 잘 버텨요. 그러니까 이거는 저희 이웃집에서 키우고 있는 걸 제가 여름마다 아, 이 녀석 정말 괜찮다, 정말 괜찮다 했던 식물이에요.
아. 그럼 얘들이 이렇게 저처럼 제 키만큼 올라오면 어떤 정원에 있어서 하는 역할이
네. 네. 병원의 정원에서의 약간 평면적인 요소를 깨주는 거죠. 위에 허공에서 꽃이 빵 터지니까 그러니까 공간감을 좀 더 풍요롭게 누릴 수 있는 거죠.
아.
위로 한번 시선이 가거든요. 그리고 꽃이 되게 예뻐요.
예.
그리고 연보랏빛 꽃이 다글다글하게 피는데 귀여우면서도 우아하게 핍니다.
네, 예. 여기 이렇게 아스틸베들이 굴락을 이루면서 굉장히 이쁘게 있는데, 이 아스틸베 특징이라고 뭐 할까, 뭐가 있을까요?
요 아스틸베는 핑크색이고요. 되게 동화 같은 느낌의 핑크색 몽실몽실한 애들이 매력인 거죠. 그리고 아스틸베가 그늘하고 반그늘, 양지도 어느 정도 커버가 다 되는 식물이어서.
얘들 같은 경우는 사실 아스틸베는 저는 꽃이 지고 나서도 잎성 자체도 이쁜 것 같아요.
네. 아스틸베 저 꽃대 안 자르고 가을까지 그냥 둬도 멋있더라고요.
맞아요. 이게 자체가 꽃이 이렇게 올라오면 꽃 자체를 드라이 플라워 상태로, 꽃이 지고 나서도 드라이 플라워 상태로 있어도 굉장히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식물인 것 같아요.
네, 네.
지금 이렇게 보면 작은 공간에 남는 식물들을 이용해서 정말 아름답게 연출해 주셨는데, 비올라와 마가렛, 펜스테몬, 버들마편초, 그리고 딕시랜드까지 이용을 해서 한 블럭을 이렇게 아름답게 연출해 주셨어요. 근데 보면 층이 다양하잖아요. 낮은 데서부터 시작해서 점점 올라오면서 이렇게 화려한 연출이 조그마한 블럭이 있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연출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아름다운 정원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버들마편초가 매력 있는 이유가 이렇게 다른 식물들과 공존이죠. 이렇게 키가 높게 크면서도 다른 식물에게 그늘을 주지 않아서 양지에서 다른 식물들 잘 클 수 있게, 그래서 영국 왕실 협회에서도 버들마편초한테 상을 줬죠.
네, 상 받은 식물입니다.
네.
좋은 식물이라고.
<laughs> 램스이어가 이렇게 있는데, 저희 매장에서 있을 때는 사실 습이라든가 이런 게 있어서 하우스 안에서는 이렇게 건강한 모습이 아니었는데, 여기서 보니까 너무 건강하고 이렇게 싱싱한데.
램스이어는 그냥 양지에 배수 잘 되는데 심어놓으면 알아서 잘 크고요. 걔가 은빛 식물에 들어가잖아요.
네.
미세하게 이파리에 털이 있고 은빛 식물인데, 은빛 식물들이 대부분 습에 약해요. 우리나라 장마를 잘 못 견디는데, 제 정원에서 여러 가지 은빛 식물들을 키워봤는데 그나마 우리나라 장마를 잘 버티는 애예요.
네. 이게 잎이 이래가지고 못 버틸 것 같은데.
<laughs> 버티고요. 대신 장마 때는 묵은 잎이 밑에 좀 생겨요. 그래서 장마 끝날 무렵에 그거 좀 걷어주면 또 깨끗하게 감상할 수 있죠.
이렇게 하엽이 생기는 것들은 따져버리고.
네, 밑에 죽어버리는 잎들이 생겨요.
그러면 사실 이렇게 너무 보들보들해서 월동도 안 될 것 같은데.
<laughs> 월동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알아서 잘합니다. 잘 삽니다.
아, 그래요?
얘는. 네, 되게 튼튼해요.
예, 그러니까 내한성도 영하 한 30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
그리고 온도까지는 정확히 제가 모르겠는데 저희 집이 영하 25도 이하로 떨어지거든요.
네.
근데 늘 문제없이 월동을 합니다.
네네. 정말 매력 있는데 꽃이 올라오면 어떤 형태로 올라오죠?
꽃이 지금은 아직 없는데 지금 조금 있으면 거기에서 수직으로 기둥이 하나 솟아 올라와요.
네.
네, 그리고 그 맨 꼭대기에 분홍색 다이아몬드 박힌 것처럼 작은 꽃들이 맺히죠.
네.
그리고 얘네들이 피면 딱 정원이 갑자기 외국스러워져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유럽에 온 듯한 느낌?
<laughs> 네, 맞아요.
<laughs> 네.
되게 이국적으로 바뀌어요. 풍경이, 꽃대가 올라오면.
네. 예, 꽁의 비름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관리하는 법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?
큰 꽁에비름은 이 생긴 것처럼 다육이 느낌이잖아요. 이렇게 줄기하고 이파리에 물을 지니고 있는 애들은 사실 거의 관수를 안 해주셔도 돼요.
네. 네.
근데 이 아이가 딱 하나 단점이, 지금 여기 보시면 뭐 이상하죠. 여기 보면 애벌레가 있는데요.
네네.
명나방 애벌레예요.
아, 명나방요?
네, 네.
네.
제가 겪기로는 요 장마 때 얘네들이 등장을 해서, 저는 약을 안 쓰는 정원을 지향하긴 하는데 약을 안 써봤어요. 2년 동안. 그랬더니 이걸 다 죽여버리더라고요. 가을에 꽃을 못 봐요.
아.
그래서 제가 정원식물 중에서 약 치는 애들 몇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. 요런 게 생기면 살충제를 써야 될 수밖에 없어요.
그러니까 천연살충제로는 사전에 예방 정도는 좋은데, 이제 만약에 그 벌레가 먹고 있다 하면 이제 살충제를 쳐줘야 되는데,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 가끔가다 에프킬라를 쓰신다는 분들도 계세요.
네. 네. 네, 네. 네, 네. 저도 얘기 들어봤어요.
아, 그래 에프킬라로도 효과는 있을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?
저도 써보진 않았고요. 그걸 직접 사용해 보신 분의 후기를 들었거든요.
네. 네.
잘 듣는데요.
<laughs> 오늘은 이렇게 오래간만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정원을 소개시켜 드렸는데, 사실 저에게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는 그런 시간이었고 정말 힐링의 시간이었습니다.
<laughs>
정말 좋은 정원을 소개해 주신 햇살 가득한 집 우리 대표님에게도 감사를 드리고, 우리 구독자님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